학창시절 친구들끼리 모여 앉아 학교 괴담을 나누어 보지 않은 분은 아마 거의 없으실 겁니다. 그런데 왜 학교마다 이런 비슷비슷한 괴담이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? 혹시 이런 괴담을 만들어내고 퍼뜨리는 누군가가 있는 건 아닐까요? 설렘과 두려움으로 들뜬 대학교 기숙사 입실 첫날, 신입생들은 서로 친해지기 위해 기숙사 휴게실에 모여 앉아 화제거리를 꺼냈습니다. 너네 우리 기숙사에 있다는 칠 대 불가사의 들어봤어? 야, 너무 진부하다. 그런 괴담은 원래 학교마다 있는 거야. 살아있는 조각상, 화장실 거울에 비치는 귀신, 불에 타 죽은 선생 일가족의 원혼, 그리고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은 마지막 전설. 다 이런 식이잖아. 그때 뒤에서 이야기를 듣고 있던 한 선배가 끼어들었습니다.
아니야, 실제 기록이 남아있는 사건도 있어. 그리고 마지막 전설, 백 년 전 악마를 소환했다던 지하실이 이 기숙사 밑에 그대로 남아있다고.
잔뜩 들뜬 신입생들은 지하실로 내려갔고 악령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증명한다며 기세 좋게 초혼 게임까지 했습니다. 그러나 당해보기 전에는 모르는 법이죠. 아무리 뻔한 이야기라도 자신의 일이 되면 그 공포는 차원이 달라진다는 걸. 지하실에서 나온 순간부터 신입생들은 한 명씩 칠 대 불가사의의 주인공이 되어 괴담이 만들어졌던 과거로 끌려가거나 악령에 홀려 살해당하기 시작합니다. 결국 절반도 채 남지 않은 그들은 처음에 괴담 이야기를 나누었던 휴게실로 돌아왔습니다. 입학 첫날부터 모두 살해당하기 전에 대책을 세워야 했습니다. 그때 눈에 들어온 한 권의 책. 그건 그들과 함께 다니다 악령이 되어버린 선배가 지하실에 내려가기 전부터 휴게실에서 계속 읽고 있던 책이었습니다.
왜 이 책에 우리가 당한 일이 쓰여 있는 거지?
그럼 혹시 이 책 내용대로 우리가 조종당하고 있는 거야? 대체 언제부터? 그리고 머리를 스쳐 지나가는 잊고 있었던 사실. 우리가 만난 귀신, 지하실에 내려가기 전부터 봤어. 이 모든 일들은 지하실에서 초혼 게임을 하기 전부터 시작됐던 거야. 뻔한 공포 클리셰 안에 담긴 뻔하지 않은 진실. 중국어권 미스터리 거장 십삼 점 육칠 망내인의 작가 찬호께이의 최신 장편소설 염소가 웃는 순간이었습니다.